임업후계자협회 경남도지 사무처장이십니다. 어, 조창수 사무처장님께서는 경남 탄소중립추진위원회 위원, 황칠 관련 최다, 어, 세계 최다 보유, 특허청 지역지식재산센터 이십 주년 백서 우수사례 일 호, 황칠 제품 칠 개국 수출 및 농림축산식품부의 미국 미래성장을 이끄는 백 대 우수 농업인의, 어, 농업인으로서 그 공을 인정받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조창수 사무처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. 제일 회 경상남도 산림환경대상 임업부문 조창수 귀하께서는 평소 산림의 환경 기능을 증진시켜 기후변화에 대응하고 지구온난화를 방지하는 데 공적이 크므로 그 뜻을 기리고자 이 상을 드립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사단법인 산림환경포럼 이사장 김헌용.
어, 사실 뭐 저희 임업인들이 해야 할 역할이 탄소중립 이공오공의 핵심에 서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번 이러한 모임이나 이런 시상은 오늘 끝나는 게 아니고 저희 임업인들이 앞으로 기후변화 그리고 산림위기에 열심히 달려나려고 하는 채색질의 소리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만큼 저희 임업인들이 맨 앞장서서 우리 경남에서 모범되는 산림정책 그리고 산림관리의 핵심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